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두 아이의 아버지다. 첫째는 토쿠사, 둘째는 카린이다. 둘 다 사랑스러운 내 자식들이다. 그렇지만 요 몇 년간 줄곧 일만 하며 좀처럼 쉬지를 못하는 바람에 아이들을 제대로 돌봐줄 수 없었다. 아, 매일 아이들이 골아떨어졌을 때야 퇴근했고 일어나기 전에 출근했다. 가끔 휴일이 있어도 평소에 쌓인 피로 탓에 아이들을 데리고 어디 놀러가주지도 못했다. 그런 내가 자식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휴일에 같이 목욕을 하는 것 정도였다. 카린, 거품 지워지잖아. 특히 카린은 목욕을 좋아해서 욕조만 들어가면 항상 신나했다. 이 녀석이! 받아라! 나는 이 시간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다. 그러던 어느 날.
싫어!
카린, 왜 그러는 거야? 오빠는 벌써 들어갔는데?
목욕 싫어!
그날 카린은 목욕하기 싫어했다. 그것도 엉엉 울면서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싫어했다. 결국 토쿠사가 목욕을 다 하고 나간 뒤에야 카린을 목욕시킬 수 있었다. 그날만이 아니었다. 그 다음 쉬는 날도 또 그 다음도 카린은 목욕을 계속 거부했다. 머리가 엉망이네. 내가 목욕을 시킬 때까지 며칠이고 목욕을 안 한 것 같은 적도 있었다. 저기 아카네.
왜?
카린이 목욕하는 걸 너무 싫어해. 왜 그러는지 짚이는 거 없어?
아, 그래?
아, 그래라니.
애가 다 그렇지 뭐. 그냥 하기 싫었을 거야. 일일이 다 신경 쓰다가 애 못 키워.
그런가? 사실 아내와는 그다지 사이가 좋지 않다. 딱히 다투거나 한 건 아니지만 그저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것 같다. 분명 무슨 일이 있었을 거야. 나는 아내가 외출한 날 토쿠사에게 캐물었다. 뭐 아는 거 없어? 사소한 거라도 괜찮아. 토쿠사는 계속 입을 다물고 있었으나 분명 뭔가를 알고 있는 눈치였다. 괜찮아. 엄마한테는 말 안 할게. 이건 내 직감이었다.
정말이야? 어머, 오늘은 일찍 들어왔네?
아카네, 할 얘기가 있어. 이혼해.
뭐? 아, 설마 그 자식이!
자기 자식을 그딴 식으로 불러? 날 사랑하지 않아도 상관없어. 당신 마음이 식어버린 건 어렴풋이 짐작은 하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애들한테만은 애정을 쏟아주길 바랐어. <laughs> 아내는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었다. 제대로 돌보는 건 내가 집에 있을 때뿐. 아이들의 저녁밥은 항상 인스턴트 컵라면, 목욕도 시켜주지 않았다. 그래서 카린을 씻기는 건 토쿠사가 하고 있었다. 하지만 아직 10살도 안 된 아이가 제대로 동생을 씻겨줄 수 있을 리가 없었다.
아! 아프다니까, 오빠!
좀 참아.
왜?
카린이 목욕을 싫어하게 된 건 이때부터였다. 아내는 SNS를 통해 알게 된 남자와 자주 만나고 다녔다. 오늘 외출한 것도 그것 때문이었다. 내가 야근하는 날은 집에 데려온 적도 있었다고 한다. 가장 용서할 수 없는 건 토쿠사를 협박해서 입단속을 시켰다는 거다. 나에게 털어놓을 때 토쿠사는 계속 떨고 있었다. 나는 토쿠사를 안아주며 그저 미안하다고 할 수밖에 없었다. 미안해, 미안해. 아카네와 이혼한 뒤 아이들은 내가 키우게 되었다. 직장도 옮겼는데 월급은 적어졌지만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이 늘었다. 지금은 카린이 다시 목욕을 좋아하게 되었다.
아빠, 목욕하자.
알았어. 좀 기다려. 지금은 이래도 조금만 더 크면 아빠랑은 같이 목욕하려 들지 않을 것이다. 섭섭하긴 하지만 어른이 된 너희들을 보는 게 참 기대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どこかの誰かは言いました。お風呂は命の選択だと。そんなお風呂に毎日入れさせてあげないなんて親としてはどうなんですかね。子供だけで入るのも何かがあった時対応ができなくなってしまいますし、危険だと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手遅れになる前に虐待に気づけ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